응.
네, 얘 건들지 마.
왜?
얘 아마도 탈피해가지고 뭐 아직 말리지 못했나봐.
어, 진짜?
어, 봐봐.
그럼 건들지 마야 돼?
여기 봐봐. 탈피한 거 있지?
응.
여기 이거랑 똑같아.
아,
아마도 더 탈피를 했나봐.
어, 그럼 얘 건들지 마. 얘 아주 애기겠네.
어.
어, 이서 이거 들고 있어봐.
애기매미겠네.
음.
나를 땀났다고 말 몰라?
얘 못 날아?
어, 얘. 이 날개는 있는데 몸을 아직 말리지 못해가지고 아직 못 날아.
어.
그래도 만져도 돼.
안 돼!
왜?
만지지 마.
얘도 만져도 돼?
껍데기만 만져.
껍데기는 만져도 된대.
하지만 이거 아직 말리지 못한 거는 만지지 마.
자, 토일아 여기.
응?
채집통이라도 갖고 있던지.
아, 나비다.
나 밑쪽.
나비, 나비.
얘는 그냥 내비두자.
완전 애기네.
나비.
얘는 그냥 내비두자.
내버려둬?
어.
귀엽게 생겼네, 근데. 한이야, 저기 있다.